0에서 연속이래, 제이나. Fx가 0에서 연속이래. 그러면 무슨 극한이랑 무슨 극한이랑 같니? 좌극한, 우극한 같은 거죠. 근데 그 첫 번째 줄은 0보다 작을 때의 식이니까 좌극한만 알 수 있고 밑에 있는 식은 무슨 극한만 알 수 있어. 그치. 근데 fx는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같다며. 근데 gx는 다르니까 요 식을 딱 줬겠지. 좌극한이고 얘는 우극한인데 빼서 6이라는 거잖아. 그럼 어쨌든 다르다는 거잖아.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식은 좌극한을 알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좀 쓸게. 0마. 얘도 0마. 근데 얘 0으로 보내면 얼마야? 그럼 여기는 그냥 는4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여기는 무슨 극한을 알 수 있어? 그러면 우극한, 우극한, 여기는 얼만 거야? 근데 얘는 연속이라며. 그럼 얘랑 얘는 어때? 어떻다? 그렇지. 그래서 얘들이 똑같은 놈이라고. 얘랑 얘는 그냥 똑같이 뭐 A면 얘도 A고 얘도 A인 거야. 그럼 이제 이 우극한과 좌극한의 관계가 나올 거 아니야. 이항시켰을 때 두 개가 같아야 되잖아. 그러면 얘 이항시킨 거랑 얘 이항시킨 거랑 같으면 얘랑 얘가 더해서 얼만지가 나오지 지금. 이항시켜서 계산해봐. 내가 여기까지만 해줄게. G0마를 넘긴 거잖아. 그러면 4 마이너스 G0마랑 8 플러스 G0 뿔이랑 같은 거죠. 그럼 요거 이항시키면은 합이 얼만 거예요? 합이. 얼마다? 응. 근데 차 알려준 거잖아. 그럼 여기서 이제 G0 뿔이랑 G0마가 얼마인지 나오는 거지. 얘들이 뭐 하면? 그래서 나오면 이제 둘 중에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얘가 이제 거꾸로 누군지 나오겠죠.